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룻기 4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여인들이 나무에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아멘. 남편과 두 아들이 죽은 후 나오미는 비통함과 공허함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멀리 이국 땅에서 살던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룻은 끝까지 나오미와 함께 하였습니다. 가진 것이 없었던 나오미는 살 길이 막막했습니다. 고향에 돌아와도 재산이 없었던 나오미는 하나님 은혜를 의지하여 하루하루 살았습니다. 먹을 음식은 며느리 룻이 이삭을 주어 연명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며느리 룻은 기업 물을 자 보아스와 결혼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총을 베푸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벳을 낳습니다. 그렇게 태어난 손주로 인해서 나오미는 모든 슬픔을 뒤로하고 새로운 희망을 보게 된 것입니다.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나오미와 룻이 모압에서 실패하고 고향으로 돌아와 환대를 받고 며느리가 결혼을 하고 다시 뿌리를 내리게 된 이 이야기는 신약의 한 이야기와 오버랩됩니다. 그것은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세상의 성공과 쾌락에 눈이 멀어 아버지의 집을 떠난 아들의 이야기입니다. 호언장담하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모든 것을 탕진하고 돼지죽을 먹을 지경이 됐습니다. 돌아갈 곳은 아버지 집밖에 없었습니다. 종으로라도 살아야겠다라고 돌아갔는데 아버지는 아들을 환대하고 아들은 거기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두 이야기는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망과 좌절과 실패 가운데서 돌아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알려줍니다. 하나의 이야기는 고향으로, 하나의 이야기는 아버지의 집으로. 두 이야기의 공통점은 돌아가야 할 곳이 하나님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있는 보화는 무한합니다. 세상의 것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생명의 풍요함입니다. 15절에 보면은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오벳은 훗날, 그렇게 태어난 오벳은 훗날 다윗의 조상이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마음을 두고 사십니까? 세상으로 가고자 하십니까? 세상은 여러분의 것을 빼앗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어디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공동체를 중심으로 살아보십시오. 거기서 여러분이 회복되고 거기서 자녀를 얻고 거기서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늘 주께서 세우신 공동체에 두고 그곳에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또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마다 주께서 약속하신 새로운 미래의 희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